보르도 우안의 보석 생떼밀리옹. 이곳에는 특별한 등급 체계와 함께 세계적인 명성의 최고 와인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최고봉인 프리미에 크리 A 등급의 두 와이너리를 소개합니다. 먼저 하얀 말이라는 뜻의 샤또 슈발 블랑입니다. 천팔백삼십이 년부터 시작된 유서 깊은 와이너리로 카베르네 프랑을 주품종으로 사용하여 우아하고 실크 같은 질감을 자랑합니다. 훌륭한 균형감과 복합적인 아로마, 긴 여운은 보르도의 모나리자라는 찬사를 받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빈티지는 전설로 남아있으며 꾸준한 투자 가치를 지닌 와인입니다. 다음은 로마 시대까지 역사가 거슬러 올라가는 샤또 오존입니다. 칠 헥타르의 작은 포도밭에서 극소량 생산되는 희귀 와인으로 강렬하고 농축된 풍미, 뛰어난 minerality가 특징입니다. 생떼밀리옹의 로마네 콩티라고 불릴 정도로 독보적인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완벽주의 winemaking 철학으로 최고의 품질을 유지하며 컬렉터들에게 귀한 와인으로 손꼽힙니다. 우아함과 섬세함을 원하신다면 슈발 블랑을, 강렬함과 깊이를 경험하고 싶다면 오존을 추천합니다. 두 와인 모두 생떼밀리옹을 넘어 보르도를 대표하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